그리스 정부가 결단을 내렸습니다. 기온이 40도를 넘는 날에는 야외에서 일하지 말라는 폭염 휴업령을 공식 발표했습니다. 건설 노동자, 배달 기사, 관광 안내인들이 주요 대상입니다. 더위를 참고 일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쉴 권리를 갖게 된 겁니다. 유럽 국가 중 최초 조치입니다. 노동 기준이 산업 중심에서 기후 중심으로 이동한 셈입니다. 이건 새로운 시대의 노동 전쟁입니다. 폭염이 일상이 된 이상 국가는 선택해야 합니다. 누구를 지킬 것인지 말이죠. 스페인, 이탈리아, 프랑스도 유사한 지침을 검토 중입니다. 기후위기는 환경의 문제가 아닌 노동의 문제로 옮겨가고 있습니다. 그리스는 전 세계의 테스트베드입니다. 폭염과 노동 사이에서 무엇을 우선할 것인지 답을 던진 첫 나라가 된 겁니다.